육십칠을 어떤 수로 나누어도 삼이 남고 칠십오를 어떤 수로 나누어도 삼이 남습니다. 자, 어떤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 자, 그럼 육십칠을 어떤 수로 나누어도, 그러면 어떤 수가 뭔지 모르니까 네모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육십칠을 어떤 수로 나눈다. 육십칠을 네모로 나눈다. 이거는 육십칠이 어디 있어야 돼요? 그렇죠. 육십칠을 네모로 나눈다. 육십칠이 나누어지는 수예요. 그럼 이제 몫이 나올 거고 삼이 남는다. 나머지가 삼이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칠십오를 어떤 수 네모로 나누어도 몫이 뭔지 모르지만 나머지가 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나머지가 있기 때문에 서로 약수와 배수 관계는 아니에요. 하지만 만들 수는 있죠. 남는 삼을 빼줍니다. 그럼 이제 네모의 배수 육십사, 육십사의 약수 네모가 되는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삼을 빼면 자, 칠십이가 되죠. 네모의 배수가 칠십이, 칠십이의 약수가 네모가 되는 겁니다. 아하, 따라서 우리 네모의 정체는 육십사와 칠십이의 뭐가 된다? 공약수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공약수 구하기 위해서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니까 바로 최대 공약수부터 구해볼게요. 육십사, 칠십이. 자, 일단은 이로 나누면 삼십이, 그 다음에 삼십육이 되겠죠. 자, 한 번 더 이로 나눌까요? 그럼 십육, 십팔이 되니까 또 한 번 이로 나누면 팔, 구. 끝났네요. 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이는 사, 사, 이, 팔. 최대 공약수가 팔입니다. 즉, 두 수의 공약수는 팔의 뭐가 된다? 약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이니까 아, 이 중 가장 작은 수는 일이에요 라고 답하는 실수를 하지 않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나누는 수는 나머지하고의 관계를 봤을 때 아니 일로 나누는데 어떻게 삼이 남을 수 있어요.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됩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나누는 수는 나머지보다 커야 되는 거죠. 그러면 팔의 약수 중에 바로 삼보다 큰 두 수는 사하고 팔이고 이 중에 가장 작은 수는 우리 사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